존경하는 광주 시민 여러분, 광주시장으로 취임한 지 백 일이 되고 있습니다. 지난 십 일은, 지난 백 일은 산업은 키우고 문화를 넓히고 돌봄은 두텁게 하여 내일이 빛나는 기회도시 광주로 나아가기 위한 엔진을 장착한 시기였습니다. 새로운 광주시대로의 진입은 익숙한 것과의 결별로 시작되었습니다. 시민이나 공직자에게 변화를 요구하기 전에 시장인 제가 먼저 변해야 했습니다. 관행, 관습, 습관이 주는 편안함을 과감히 떨쳐내고 낯설고 불편하더라도 원점에서 그 일을 왜 하는지 고민했습니다. 그렇게 불필요한 업무, 시장 중심 의전 문화와 결별했습니다. 익숙한 것과 결별한 그 자리에는 행정의 투명성을 높이는 직접 소통 시스템을 도입했습니다. 직접 소통은 시민정책 플랫폼 광주on, 월요대화, 정책소풍으로 시작되어지고 있습니다. 또 시장 중심 의전 문화 대신 시민이 빛나는 의전 문화로 전환하고 있습니다. 공감을 넘어 정책 결정의 주체로 시민을 대하는 소통이 마련되어 가고 있습니다. 손에 잡히고 눈에 보이는 상생이 시작되었습니다. 전남이 커져야 광주가 커집니다. 광주와 전남은 한 목소리로 반도체 산업 육성을 위한 공동 추진위를 출범시켰고 해묵은 과제였던 광주 나주 공동혁신도시 발전기금 조성 합의를 이끌어냈으며 광주 화순 동복댐 관리권 이양 문제도 해결해냈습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광역 교통망 확충, 미래 먹거리 발굴 등으로 광역 경제 생활권을 속도감 있게 구축해 나갈 것입니다. 어려운 경제 여건에서도 민생과 살림을 챙겼습니다. 취임 직후 제일 호 결재로 민생경제대책본부를 가동했으며 상생카드를 재개했고 소상공인 특례보증 융자 지원도 확대했습니다. 특히 정부의 역대급 지출구조 조정 발표에도 불구하고 원팀으로 광주시에서 대응해서 역대 최대 국비 예산을 정부 예산안에 반영시켰습니다. 존경하는 광주시민 여러분, 산업은 키우고 문화를 넓히고 돌봄을 두텁게 새로운 광주가 시작되었습니다. 글로벌 금융위기, 고물가 고환율로 어려운 시대 상황 속에서도 경제, 나의 삶, 이 두 분야를 집중해서 정면 돌파해 나가겠습니다.
산업을 키우면 일자리가 늘어납니다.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중심의 일 단계 사업과 이 단계 에이아이 고도화 사업은 차질 없이 추진되어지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대학원, 에이아이 사관학교에 더해 에이아이 영재고까지 단계별로 촘촘하게 에이아이 인재양성 체계를 완성시켜가는 중입니다. 그럼으로 인해서 광주는 한국의 실리콘밸리로 거듭날 것입니다. 광주시 전체를 테스트베드로 내어주고 도심 곳곳에서 첨단 산업의 실증이 이루어지도록 하겠습니다. 창업하기 좋은 도시를 넘어 창업 성공률이 높은 창업도시 광주를 선언합니다. 시민들이 누리고 즐길 수 있는 문화를 넓히겠습니다. 대한민국 최고 수준의 복합 쇼핑몰은 시작일 뿐이고 재미와 활력이 넘치는 도시 이용인구 삼천만 시대를 향해서 달려가고 있습니다. 문화와 기술이 결합함으로 있어 디지털 콘텐츠 산업을 넓혀 진정한 아시아 문화중심 도시로 나아가는 중입니다. 누구 하나 소외되지 않도록 돌봄, 내년에는 시작됩니다. 광주만의 온종일 돌봄 통합 체계를 내년에는 시작합니다. 시와 구가 함께 재정을 마련했고 조직을 준비를 끝마쳤습니다. 생존을 위한 복지 지원을 넘어 생활을 위한 복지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광주 시민 여러분, 백 일 동안 설계도를 완성시켰고 산업, 문화, 돌봄의 엔진을 장착시켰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언론과의 질의응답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질문하실 기자님께서는 소속과 성명을 말씀해 주시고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뭐 마이크로 해야 되나요? 아니면
마이크.
네, 마이크 드리겠습니다.
네, 케이비씨 이영길 기자입니다. 그, 어, 특히 이 광주의 산업 분야라든지 어떤 투자 유치 뭐 이런 분야, 반도체, 복합 쇼핑 뭐 이런 모든 면에서 정부 여당과의 협조가 무엇보다 중요할 것 같은데 지난 백 일 정부 여당과의 이 협력 체계는 어떻게 평가하시고 앞으로의 이 개선이랄까요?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어떻게 좀 이끌어 나가실 계획이신지 말씀해 주십시오.
기본적으로 음, 지방 균형 발전 차원에서 접근을 했습니다. 어, 그래서 지방 균형 발전 차원에서 일단은 광역 시도지사 협의체, 십칠 개 시도지사 협의체를 중심으로 대응할 이슈는 대응하고, 어, 발언할 기회 있으면 발언을 했습니다. 예를 들면 지방 소멸은, 음, 질병이다, 국가 질병이다라는 관점에서 어, 균형발전 정책에 대해서 촉구를 했습니다. 구체적으로 균형발전위와 지역발 분권위, 지방분권위와 균형발전위를 통폐합해서 지금 지방시대위원회를 만들려고 하는 과정에 이 위원회를 대통령령에 의해서 만들려고 했던 애초의 정부 계획을 법률에 의해서 만들 수 있도록 우리 시도지사들이 촉구하고 요구했던 성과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아직은 결과가 지금 발표되고 있지 않습니다만은 우리 지방자치단체의 인사권에 대한 어, 또 조직에 대한 어, 권한을 달라, 어, 자치와 분, 권한을 달라는 요구를 해놓고 있고, 이 점은 윤석열 정부에서 어, 지금 어, 검토하여 연말 또는 연초에 입장을 밝힐 겁니다. 그런 식으로 우리는 균형발전 원칙에 입각해서 시도지사 협의체라는 어, 수단을 통해서 정부에 요구하고 대화 통로를 만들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저희들의 장점은 민주당이라는 제일 당, 국회 일 당을 갖고 있다는 거고, 그 일 당 속에 광주 지역구 의원님과 광주를 사랑하고 광주를 관심 갖는 의원님들, 저는 그걸 더 삼백이라고 표현합니다만은 그런 국회의회 입법부의 힘을 가지고 행정부의 구체적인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군공항 문제나 특히 방공포대 문제와 같은 경우는 송갑석 의원님이 적극 나서서 정부와 대화하고 촉구해 나가고 있고요. 어, Y벨트, 영산강 벨트 문제라든가 예를 들면 오늘의 핫 이슈입니다만 산정지구 개발 문제라든가 어, 어등산 문제와 같은 경우 복합 쇼핑몰과 같은 문제는 이용빈 국회의원이 적극적으로 어, 이 문제에 대응에 나서고 있습니다. 이렇듯 국, 입법권을 충분히, 입법부를 충분히 활용해서 정부에 요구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우리가 갖고 있는 자산, 원팀, 우리 시장인 저를 비롯해서 두 부시장님과 기획실장님, 그리고 우리 공직자 실국장님과 공무원들 원팀이 되고, 그리고 우리 그동안 어, 문재인 정부에서, 가깝게는 문재인 정부에서, 조금 더 멀리는 우리 정부에서 일했던 많은 분들을 실제로 원팀으로 활용해서 예산 작업이라든가 여러 가지 일을 해나가고 있다는 말씀 드립니다. 결국은 이 문제는 정부가 문재인 정부에서 윤석열 정부로 바뀌면서 우리 호남이 어려워지지 않을 거냐, 소-, 고해, 고립되고 소외되지 않을까라는 우려가 있었던 건 사실입니다만, 이 점은 우리 광주시의 원팀과 창의적인 원팀 정신으로 돌파해 나왔다, 이렇게 보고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앞으로도 그러한 정신과 그러한 실력으로, 어, 어려운 지형을 돌파해 나가겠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